기쁨의
안녕하십니까, 종채입니다.
내 이름과 운명을 앗아간 대가로 내 당신의 힘을 휘둘러주지.
이번 시즌에 아이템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, 첫 템으로는 징수의 총, 그다음 무한의 대검, 피바라기, 철갑궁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들기만 하자. 어, 나이스. <laughs> 이거 더블유 켜서 평타 안 때리고 Q만. 아, 이거 피가 좀 많이 갈렸는데.
이 전투가
오우, 씨. <laughs> 이거 못 살린다.
기쁨이 가득할 것.
어, 이거 타워 맞았다. 할만한데? 가자.
적을 처치,
어우, 나이스. 여기까지.
꽤 훌륭한 저...
어, 이거 되냐?
어? 이거 왜 다시 들어가?
까비. <laughs> 오, 뭐야? 나이스. 와, 씨.
적을 처치,
나이스. 여기까지?
더블 킬.
좋은데? <laughs> 나이스. 징수 다음으로는 무한의 대검? 좀 보여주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까비.
제 악이 숨어있지만 난 언제나 찾아내.
이코로 무한의 대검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서. 어? 앞에 앞에 앞에. 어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. 오, 가는 중인데.
좋다? 좋지.
할만한가? 이거 되냐? 버틸 수 있냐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미드 밀 걸 그랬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좋은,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이건 좋은데? 나 킬 많이 먹었다.
내가 어떤 여자였는지는 기억 못해도 어떤 영웅인지는 알게 될 거다.
어? 죽냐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우, 오, 달아.
보면 고만고만하달까? 이 힘을 위해서 난 모든 걸
이거 하자, 나 센데. 붙어줘, 붙어줘. 붙어줘. 오케이. 나이스.
트리플 킬.
아주 좋습니다.
적 더블 킬. 포탑을 파
상대 근거리 많아서 제가 킬 먹는 거 좋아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평하게 싸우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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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또 왜? 뭐야? <laughs> 야, 살려줘. 나, 나도 살려줘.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센 타이밍이라 충분할 것 같은데요? 예. 저 피가 안 달아요, 저. 이게 피가라서. 어, 싸우자, 이거. 어, 피가 안 달아요, 피가. 이게 닐라지.
펜타.
한 입만. 내가 잡을게. 와, 나 지금 엄청 세다.
이 전투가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하리.
이거 억제기 밀고 bottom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? 나 깨는 속도 빨라가지고. 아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운명의 강, 절 위대함으로 이끌어주소.
왜, 왜? 난 싸우고 싶긴 한데. 어, 좀만 뒤로, 좀만 뒤로, 좀만 뒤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. 좀만 뒤로, 좀만 뒤로. 야, 이것이, 이거지.
Triple kill, quadra kill,
<laughs> 이게 닐라라니까. 펜타 한 번 더 먹을 수 있나? 나이스.
pentakill.
한 판에 펜타 두 번.
마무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야래. 어우, 좋습니다.